By ready 카메라 액션.
This is legendary.
오늘 좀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촬영이 있는 날이에요. 964하고 저기 밖에 살짝 저 귀여운 눈이 보이죠. 964하고 이제 옆에 있는 993입니다. 993 이쁘죠. 여직원도 나오는데 저 직원도 예쁜 직원입니다. 예, 미혼이신 분들은 도전하십시오. 예. 이거 내가 스티커 만든 거야. 네, 그래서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차를 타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예뻐요. Too short.
예, 미국에 가면 많이 이렇게 붙이고 다니죠. 인생은 너무 짧다. Driving boring car. 그죠? 그래서 오늘 한번 어떻게 촬영이 될지 궁금합니다.
이건 뭔가요?
여기에는 이게 원래 이제 배지를 많이 붙이는데, 사실 이게 되게 열이 되게 심해서 배지가 이제 변색이 오는데, 사실 요 두 배지는 포르쉐 이제 LA에서 직접 산 거고, 사실은 되게 이것도 선물 받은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공랭은 또 요런 배지, 그릴 배지를 붙이는 맛이 있다. 근데 아직 993은 이 배지를 달지 않았다.
맛이 있다.
그래서 달아야 돼, 배지를. 그 배지를 깎아서 달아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락스테디 로고를 붙여놨어요. 차에 둘 다. 오늘 이 두 차량을 가지고 사실 촬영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992 버전은 사실은 지금 보면 이 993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앞에 휀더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이걸 오마주한 차량이긴 해요. 근데 이제 아마 오늘 촬영은 감독님은 사실 964에 더 빠지셔서 964 위주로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촬영하는 거 계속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머플러 어디서 나셨어요?
이거는 원래 이거 제 차에 되어 있는 시트와 대시보드를 이걸로 964에다 뽑았는데 요거 남은 걸로 우리 스타일리스트님께서 머플러를 해주셨습니다. 인생템 이제. 아, 힘들다.
대표님 수고 많으십니다.
응? 수고는 무슨.
재밌으신가요?
알았어. 왜? 아니잖아.
오케이. 자리 한 번만 잡아. 괜찮았어요, 나는. 괜찮죠? 오케이, 컷. 잘했습니다.
지금 몇 시지?
11시?
네, 11시 반입니다. 11시 반인데도 아직 촬영은 멀었고요. 내일 아침까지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제 퇴근하는 씬을 찍었고요. 이제 또 주행이랑 세차도 있어요. 씬이 찍을 게 엄청 많습니다. 네. 네. 지금 체력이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힘내서 계속 아침까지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이야, 스모그 보여요. 대박.
스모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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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모그.
역시 포르쉐 광고는 대박이에요.
응. 응, 재밌어, 재밌어. 스모그 스모그.
개인 줄 알았네.
근데? 길다. 어머머머머. 아. 어머, 대표님. 찐코와 함께하는 DK입니다.
쟤 진짜 연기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저렇게 자기 주인처럼 저렇게 따르지? 대박이다.
지금 촬영차가 제대로 된 지미집이 달린 차가 왔어요. 그래서 저 차를 가지고 또 주행 영상을 지금 찍어야 됩니다. 주행 영상을 코엑스로 가서 찍는다고 합니다. 이 시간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 스태프들이 고생을 좀 하고 있고요. 이게 좀 내용이 잘 나와야 되는데 감독님이 굉장히 의욕을 가지시고 열심히 찍고 계십니다.
아니, 거기 있던 건 아니에요. 들고 계시던 거.
빛을 조명을 많이 쳐가지고 상태는 차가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귀엽다. 대표 여기 되게 예쁘다. 컬러가 머플러랑 여기 워시존이랑 너무 예쁘네요.
비디오야? 여기 지금 하남인데요.
오, 여기 완전 짱이다.
하남 워시존이라는 데인데 처음 왔어. 하남에. 하남 워시존을 처음 왔어. 근데 여기 지금 몇 시야? 새벽 3시 35분. 마지막 촬영인 거라고 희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겠죠? 또 있는 거 아니죠?
네.
여기서 원래 촬영 일정이 7시에 끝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촬영 시작한 지 지금 10시간?
4시간 남았습니다.
음, 맞아요.
10시간 된 것 같아요. 10시간.
Oh my god.
지금 지면 광고 촬영한다고 촬영 세팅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예. 아니, 팔짱 껴보세요, 팔짱. 그렇죠. 예, 하나, 둘. 다시 한 번, 하나, 둘. 네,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촬영 10시간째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 마지막 장면을 촬영해야 되는데. 하남 세차장. 추워.
정말 예뻐. 어쩜 좋지?
바이 레디 카메라 액션.
뒤에서 보고 있었어.
앉아있어.
발도 너무 추우실 것 같아요.
괜찮아.
대표님 예뻐요.
뽀송뽀송. 미스트 진짜 겁나 많이.
지금 예뻐요. 대표님.
왜 떨지 마요.
네.
떨지 마.
아, 진짜
네, 그런 정도예요. 약간 몸 그냥 살짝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 좋아요.
This is legendary.
잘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예, 네네네.
저희가 녹음실에 한번 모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미리 일정만 알려주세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예. 코로나 때문에 악수는 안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네네.
와, 진짜 어떻게 진짜 너무 신기하다. 갑자기 잠겼어.
아, 촬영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예상보다 1시간 일찍 끝나서 좀 괜찮은데 그래도 아직 꽃샘추위라서 추워요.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하셨는데 좋은 영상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Battery is out.
결국은 마지막에 집에 멋있게 가려고 그랬는데 배터리 방전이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지금 배터리 점프를 해야 돼.
무슨 상황이죠?
점프.
계속 왕 마지막에.
으르렁 하고 가는데.
으르렁.
너무 재미난 상황이다.
너무 좋다. 내가 원했던 상황. <laughs>
이런 게 약간 촬영의 묘미? 컨텐츠 나오는 거지.
막는 일을 살리자.
우와, 아주 큰 빨래집게를 찝으시네. 오, 저기 스파크 일어나. 우와.
어디, 어디, 어디?
짱 신기해. 이런 거 처음 봐요. 우와, 멍둥이가 살아났다.
으르렁!
저거 멈추시는 거 아니에요? 어떡해, 그러면.